너 요즘 식단 아니야? 나 일주일 동안 식단해가지고.
말 많이 해줘.
근데 수비랑 버티는 건 떠나서 <laughs> 수비 없어도 공 못 받을 것 같아. 나 빈 공간이어도 공 흘릴 것 같은데 내 자신이 지금. 발이 막.
아니 춤을 추겠나 이거.
발에 안 붙었어, 공이?
어. 아니 붙는 수준이 아니라 그냥 도망가. 아 씨발 짜증나. 몸이 아예 안 돼.
7대1. 1쿼 6대0 하고. 우리 조끼 있어?
같이
동아 조끼!
현아.
내가 줄게.
땀이 안 멈춘다.
갈라 그래.
화이팅!
세게 세게 세게.
아.
말 많이 해줘.
오이.
Good, good, 가져, 가져. Good. 아, good.
건범준! 건범준 슛하던데 슛하 그냥?
범죄? 쟤네 장난 괜찮던데?
농구야 농구 3점슛 노리는 사람이야.
나 정신인데
근데 기회가 많이 나긴 했어. 야 이거 넘어갔다. 어이구 어이구. 소다이크 또 나왔다 소다이크.
때려.
꽤!
아, good shot, good shot.
쟤도 몸이 안 돼.
아가리.
그러니까 약간 몸이 안 되면 저런 식으로 넘어져.
허우적허우적거리고
저런 식으로 넘어져. 허우적거리고.
밸런스가 안 맞아 저거.
내 몸이 그냥 막.
아가리. 어이.
Good.
확실히 안 좋아.
가져, 가져, 같이 가져.
뭐야? 저기서 내가 하던 거 아니야? 저 앞에서. <laughs> 앞에서 내가 하던 거잖아.
아가리.
그래.
야! 야! 약간 대작. 아, 까비.
지켜, 지켜, 지켜.
아, 아쉽다.
세기가 주기 어렵다.
야, 내려서 공격수 내려서 받아줘. 영준아, 내려서 받아줘.
아 그러고
받아줘야 돼. 받아줘. 영준이 거, 영준이 거 잡아놓고 해, 잡아놓고 해.
못 받아. 안 뛰어 거의.
나이스.
괜히 또 찔렀다.
아이고.
나이볼이야.
어이.
어.
건방진 잘하네.
아니 이제 더우니까 체력 있는 애 없는 애, 기본 체력 있는 애 없는 애 차이가 확 나네. 그러니까 센터백만 시켜서 몸 망가뜨려.
영준이 good.
어? 왜 잘하는 사람 센터백만 시켜서 몸 망가뜨리냐고.
아, 네. 아, 졸라 센터백이네.
아 망가졌어 아예.
몸이 안 풀려버렸어. 조용히. 오이.
아 솔직히 한 발 한 발 뛸 엄두도 안 나. 뛰면 무거워.
정확히 몸이 안 나가는 게 보였어.
그러지. 없음 나와, 없음 나와.
야 너가 1대1 찬스 준 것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뭔가.
아, 정영 good.
세긴 셌어.
아 근데 그니까 뭔가 골키퍼 직전에 받는 엄두라도 났을 것 같은데 예전이면. 지금은 택도 없던데.
어, 봤다.
어이, 배.
하나 온다.
어이.
안돼, 덤비면 안돼, 덤비면 안돼. 잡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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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어. 아, 그냥 덤벼. 늦었어, 늦었어.
아 이거 몸 좋네.
어이. 같이 붙어.
오이.
비 놀라.
오이!
Good.
오이!
와.
박광희!
Good, good. 그래, 그래, 그래.
차가
동민아 공 봐.
아직도?
잘하는데? 항상 여기랑 많이 보니까 여기가 더 많이 뛰거든. 전체적으로.
사랑하나.
아니 진짜 여기는 뒤에 천천히란 게 없어.
수비 원준이 good.
일단 전진 패스가 많아가지고.
아예 그냥 집에 가지.
맞아. 중간에 한 가지 있으면 서 있으면
집에 가 좀.
이게
놀러 와.
소리 크게 질러.
아, 싫어 그냥.
아, good. 우리 거, 우리 거.
어이.
내가 여기 시간 맛있어.
Good, good.
동현아, 그 종이 아프다.
둘이 같이 와야지.
내일이 많아.
받아줘야 돼. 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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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그래도.
두 개는 뛰어야 되니까.
아이, 알았어.
터치, 터치.
어이 광현이, 어이 광현이.
어, 좋다.
코너.
우리요.
자, 공 나왔어.
어?
에, 안돼. 뒤에 봐야지. 뒤에 7번 있죠, 7번.
어?
하이 하이.
야, 쏘나.
어? 아, 나 담배 좀.
쏘나 옷 고맙다.
왜?
옷 고마워. 아, 네. 대만 가서 잘 입을게. 아, 네네. 왜?
라면
그날 아침에 나 콜라 갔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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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9시쯤에 갑자기 붕이가
아이.
독서도 아니.
내가 집에 가야지 이러면 사과 드려, 사과 드려.
아니.
근데 광현이도 간대.
뭘, 뭘 하면 된다.
반대로 반대로.
갑자기 너
뭘 하면
너가 가야 되는 이유가 있었어? 나?
간다.
야, 차? 어, 나 그날 그리고 일정이 있었어.
받아줘, 받아줘, 사이드 받아줘.
간다!
아, 수영이랑 진짜 대상 싸움인데.
벌써 했네?
사가리 진짜 미친놈이야 진짜.
오이!
오이.
하나요? 하나요. 하나요 결혼 하고 싶을 줄 알아?
주다 다쳤어?
야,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왜?
재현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모르겠어요.
예전에
그때 그 어린애들? 키즈 애들이 그때 빡셌잖아. 어이!
어이.
이재화!
아, 뒤에 뒤에 이집 뒤에 뒤에 형 뒤에.
형 연결 good! 어이!
어이.
형이! 잘 줬다. 자신있게! 자신있게! 그렇지.
아, 준우들. 현준이도 욕심이 나나 보다 이거.
줘야 돼.
나가 뒤에.
대만 덥다는데. 대만 되게 할지라는데.
오이.
어이, 잘해, 잘해. 잘해. 딱 잘 쳤어. 아이고. 야, 끝까지.
아, 나이스.
잘 쳤다.
자원이 형 다쳤어?
와.
욕하는 거야?
손흥민이네.
박스 좋아?
야, 까진데 파스 뿌리면 죽는 거 아니야?
빠졌어.
<laughs>
네. 아유.
아, 컷.
아이고.
조심해.
아이고, 밀렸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야, 안 다치게 해라, 안 다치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쟤 앵무새야? 까똑이여라.
와, 제발.
박정희!
아니, 가렸어 가렸어. 뭐야,
네, 다른
한 장만 줘라.
줘?
아니 놔뒀다가.
진짜로? 나도 다 달라 하잖아, 알코올이야.
그럼 다 줘.
<laughs> 아니, 옷을 못 입겠어. 그래서 닦은 거야.
우리 한 잔 쓰면 딱 될 것 같은데.
코로!
우리 집에 많잖아. 쓰던 거 없어?
이거 있어, 이거. 쓰던 거.
Thank you.
샀어, 언니.
내일 가야지. 감사합니다. 좋은 일에 쓰겠습니다.
그게 향 더 많이 날 거야, 이거.
향이 있어? 어떻게 힘들어하냐?
못 짰어, 언니가? 넘어갈 것 같은데? 그렇지! 김현준!
몰라.
구잔!
뭐해?
구잔! 오! 오, 잘 찼다, 잘 찼다. 골대. 손흥민인데요?
와, 뭐야.
오이!
에이. 김흥민 아니야, 김흥민?
영민이야,
김흥민? 이라는 김흥민 형 말하는 거야.
아, 그거? 클럽 MD?
받아줘.
8대1.
이거.
7대2. 아, 이거? 이건 1대0.
아니 사이 비었어.
들어갔어.
사이 받아줘야 돼.
아까 하나야.
이거 하나.
와, 뭐야, 이게?
9대2. 어이.
아, 뭐 개돌기 아니? 수현이!
좋아.
18, 18, 18.
좋아. 터치? 어이. 윤세진. 그렇지. 와.
공격이 너무 좋다.
아니 원래 뭘 하셔야 돼. 물만 먹고 들어가.
어.
1에 3개나 먹었어.
야, 1코가 6, 1코가 6점이야.
능력이야.
자식이.
박준희.
동의할 수 있잖아.
근데 압박이 안 돼. 근데 압박이야.
어이,
와, 광현이 터치가 왜 이렇게 좋아?
어이, 하나 밀어, 밀어, 밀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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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밀어, 밀어.
자신 있게 가 그냥.
아, 까비. 현준이.
안 가도 안 가도 안 가도.
현준이 한 번 더 good.
위스키 좀 팔라.
뒤에 뒤에.
고맙다.
안 다치게 수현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야, 싸더라는데? 카바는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너 개만 거구나.
여기 근데 대만에 13만 원이래.
18, 18, 18 봐, 18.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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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30만 원짜리가?
리셀할까?
고맙다.
리셀할까?
와, 와, 저 머리.
에이.
끝까지, 끝까지.
가야지.
야,
아, 까비.
그치, 빠르면 달라.
5시도 못 들어. 아니, 빠르니까 뭔가 할 게 많아. 기회가 한 두 번씩 있어.
코인이 두 개야?
어. 진짜 빠른 게 엄청난 무기인 것 같아. 되게 그만큼 좋은 거야.
안 했을 것 같은데요? 밀러 딸배하는
분명한 건 시킨 걸 하진 않을 것 같아.
내가 안 시켰어. 아니 내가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알아? 정선이 형 나 존나 했어.
예.
재영이! 재영이!
너희
오이.
오이!
까비!
너 안 가냐? 너 내일 모레 가? 몰라, 씨발.
야 지금?
똑같아, 씨발.
아니 오늘 온대.
아니 오늘 술 처먹는다고 안 온다 해서 오지 말라 했어.
세준이 형 진짜 잘한다. 저거는 나영이가
아, 패스였어?
당연 패스 아니야?
슈팅이지, 아이씨.
생각이 있으면 슈팅을 안 하겠지. 진철 가는 거야?
진철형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거의 다.
내가 택준이가 가져왔어.
들어가서 쉬어라.
구자원? 아.
할라피뇨 선수 어떻게 할 것인가? <laughs> 이게 이렇게 갑니다.
나이스.
윤세 선수 빨라요? 빨라요? 슈팅? 아.
아.
너가 잘한다 했잖아.
이게 축구할 때 파워 슈터와 치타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한영 선수 같은 그런 달리기 스피드 헌터들이 진짜 장점을 드러내고 있는.
옆에서 뭐라 자꾸 좀 거리는 거야.
대답해주세요.
아, 예. 아, 예. 찍느라 집중했어. 저 새끼 또 왜 저래?
공 무섭답니다.
고아이네.
반대로 이제 갈 뻔하지만 안 갔던. 아, 수비 좋아요.
아, 송광현 선수. 아, 끝까지.
윤세준 선수 어떻게 할 것인가? 여기서 어떻게 풀어야죠?
이재용 선수. 아.
아, 나이스. 와.
뭐야? 캠 나와 있는 거 보고 쳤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냥 귀찮아서 때린 것 같습니다. <laughs> 그냥 귀찮아서 때린 것 같아요.
일단 상황 끝내려고.
그렇죠, 그렇죠. 이러면 살짝 곤란해지긴 하네요. 4쿼터가 또 <laughs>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경기력도를.
그렇죠. 이렇게 어렵죠 오늘 사실. 아, 근데 오늘 진짜 다리가 무겁다.
리버풀을 가라 그래. 알아서 가재 씨발.
아, 부산 선수 열심히 뛰어주고 있어요. 수비 해야죠. 해야죠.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끝까지 좋습니다. 안 다치게 외치고 있는 새싹FC.
말하자면 안 다치게 이무새밖에 안 해.
이 정도면 팀 구호예요.
예전에는
조명 파울 안 가요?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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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는데 이제 안 다치게.
지금 몇 대 몇이죠? 3대 0인가요?
모릅니다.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
박종희 선수.
성광희 선수 오늘 잘하고 있어요.
구정원이죠. 그렇죠. 자, 나 뒤에 가!
여기 사이에 뚫고 나와야 돼요.
하갈!
할라피뇨 선수 열었죠? 오, 좋아요. 또 반대 줍니다. 와, 이거 좋았죠?
아!
조금만 길었으면은 그렇죠? 근데 빨랐어요.
유세인 선수 키 좀 커야겠어요.
님도요. <laughs>
<laughs> 저는 저런 사람 안 만듭니다.
그렇죠. 이수영 했으면 안 뻗었죠?
<laughs> 아이, 저였으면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어차피 안 돼, 어차피 안 되는 거 뛰지 않아요.
예, 안 돼 합니다, 저는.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내가 먹은
둘 다 이제 지금 힘들어졌어요, 지금 이제.
아싸, 개꿀.
왜? 갑자기 왜?
이게 보인가? 보인가?
뭐라고?
보인가? 보인가?
보이나?
아니, 거리인데요?
아, 이거 또 뻑뻑하지 않냐 좀?
그러네. 윤활유 좀 발라야겠다.
트럼피는 존나 아득해. 나 순간적으로 아, 씨, 어떻게 잡아야 돼?
어이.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어이.
아, 이거 좋은 헤딩이에요.
야, 세준이 진짜 빠르다.
와.
아! 건드리지 말지.
임진 선수는 술 먹으면 더 잘하는 선수예요. 아, 이재용 선수 끝까지 따라가는 거 봐요. 한 마리의 사자 같습니다.
교체.
응?
교체.
아, 뭐 하는데? 왜 온 거야, 이거?
<laughs> 뭐 했는데?
뭐 하는 건데? <laughs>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거 내가 칠, 이쪽 내가 칠. 오. 살짝 밀어놨지만 한라영 선수 4명이에요. 어떻게 할 것인가?
오.
우당탕탕.
Body check!
네. <laughs> 외모 체크!
하지만 우리 수비 견고해요. 잘하고 있습니다.
어우씨, 뭐야.
있었어.
이게 원래 위아래로 움직였나?
고정을 할까?
이렇게 움직이는데?
그러니까.
응.
고정하면 돼.
어?
더 뻑뻑해진 것 같은데?
그러게?
맞습니다.
아니야, 그건 아니야.
이거 좁아서 이걸 많이 해야 돼.
아, 여기 찔러주는 패스. 아, 좋아요. 어유, 이거 파울이죠. 그렇죠, 좋아요.
아까르.
할라피뇨 선수 좋습니다 오늘.
구자원이 찬다, 구자원이.
왔다.
욕심쟁이 새끼. 윤세준도 왔다. 욕심쟁이 두 마리.
이수연도 왔어.
가위가 왔어요. 아, 인세준 선수가 차겠죠.
윤세준이야.
야, 밀면 골 아니야 그냥?
그냥 멈춰 그냥.
그냥 밀면 골이잖아.
아니 골키퍼.
안 보이나 저거?
안 보여.
안 보여? 밀면 미는 거 안 보여?
빈틈의 찾는 중.
아니 그냥 바깥쪽 밀면 골 아니야?
근데 이거 살짝 터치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니 골키퍼 왜 저기 있는 거야?
아니 골키퍼 왜 저기 있어?
아, 부전이야? 아, 아니네.
아, 얘 때린다.
골키퍼 왜 저기 있어?
아, 아이.
아, 얘 밀긴 밀었다.
에이.
얘 안 날아가는데?
굴절되었지만 아깝습니다.
오!
이거 넘어갑니다.
아 씨발. 한 거 맞아?
이거 아니네. 딱 뻑뻑해진 게 이것 때문이네.
이수영.
이게 뭐야 도대체.
야 이수영 이거 다시 해줘. 됐다.
다시 풀어봐.
이거 만졌지?
음.
편해졌어?
응, 됐어 이제.
편해졌다. 이수영이 뭐 만졌네.
예?
아니 이거 해도 이거 위아래로 움직여.
아 그래?
공대생이 필요가 없어.
교체 진짜 교체.
아, 할라피뇨 선수.
어휴, 범죄 위험해.
나 가운데 있을게.
괜찮아, 종이야.
괜찮아, 링딩딩동. 아, 빨라요.
와, 저걸
2대1. 야 뛰는 거 봐.
와.
몸이 좋아요, 몸이 좋아.
야, 무섭게 뛴다 진짜.
하지만 와.
아!
하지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스무스하게 빼냅니다. 오, 야 이거 와.
와. 시간이요.
22분, 22분.
아, 오늘 새싹FC
아, 얘기해줄게.
아주 잘해주고 있습니다.
야, 뒤에 봐야 돼, 뒤에. 두 명이야, 두 명, 두 명이야.
힘들어 죽을래.
아, 이게 다리 안 걸려?
반대 왼쪽.
바로 킬 때리네?
들어갔다. 와.
하지만 골키퍼 무시하면 안 돼요. 카메라
야야야야, 지켜 지켜.
어땠는데?
이수영 선수 멋있는 척했어요.
오이.
하지만 수비가 견고해요.
아, 제이구.
좋습니다. 다시 풀어 나오는 새싹FC. 빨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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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요.
뛰어요, 뛰어요, 빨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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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요.
거의 치타예요.
또 차?
아예.
어이.
와, 이거를 와, 깜짝 놀랐네.
아, 까비.
와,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베르캄프 보는 줄 알았어요 방금.
왜 베이날드는 존나 잘하는데 노랑머리 비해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좋습니다.
에?
하지만 성광현 선수 오늘 폼 좋아요.
송강 선수라면 믿고 맡길 수 있죠.
그렇죠. 지금 혁규 선수 되게 투덜투덜대고 있어요.
혁규 선수 지금 아닙니다.
오늘 못했다고 지금. 예.
그냥 지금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아, 기분이 안 좋긴 해요. 예.
그냥 기분이 안 좋은 겁니다 지금.
그렇죠. 화풀이할 곳이 필요하죠 지금.
<laughs> 잘 걸렸어요.
그러니까 잘 걸렸어요. 얼마 남지 않은 시간 한 골 더 들어갈 수 있을지. 아, 빨라요, 빨라요. 또 슈팅이에요. 또 슈팅이에요. 하지만 잘 밀어놓습니다.
어이.
와, 와.
와.
오늘 이수연, 임세준 조합 좋습니다.